십사 주 속건제물이 되신 예수그리스도. 그리스도를 깊이 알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부터 오십사 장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그들의 죄악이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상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만약 나에게 거저 누리고 있는 것이 있다면 분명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고 수고한 그 누군가가 있습니다. 무엇이든 대가를 치르지 않고 공짜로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과 영생은 어떨까요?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속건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사함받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었습니다. 고난주간을 맞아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깊이 묵상합시다. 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사하려고 속건제물이 되셨습니다. 십에서 십일 절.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상함과 질고를 당하며 십자가에서 속건제물로서 우리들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습니다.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과 희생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십일 절 라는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되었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심으로 우리 죄가 완전히 사함을 얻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구속을 이룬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십니다. 십이 절. 예수님이 십이 절 말씀처럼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으면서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대속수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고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는 은혜를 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존귀한 자와 몫을 함께 받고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눈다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과 부활을 통해 죄와 사망의 권세에 대해 승리한 후 승리자가 얻을 재물과 영광의 상징적 표현입니다. 함께 완전한 구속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 찬양합시다. 결단과 기도. 하나님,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속건제물로 죽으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합니다. 놀라운 구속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힘써 전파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